안녕하세요. 에이아이와 인간의 협력을 통해 디지털 전환을 가속화하는 스타트업 주식회사 랭코드 대표이사 김민준입니다. 저희 랭코드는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인 애저의 판매나 기술 지원도 경험하고 있고, 또한 이를 활용한 디지털 전환 컨설팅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자체 개발한 랭코드 워크란 솔루션은 에이아이를 통해 사내에 있는 지식이나 매뉴얼, 설명서 등을 자동으로 질문과 답변을 제공하여서 자동화를 실현하는 것이 가능한 비투비 SaaS 솔루션입니다. 요즘에는 에이아이나 혹은 챗봇 등을 활용해 업무 자동화나 생산성을 높이시려는 니즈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실제 기존의 솔루션 등은 에이아이 도입의 과정이 너무 험난하고 그 과정에서 데이터를 준비한다거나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이 많은 노력을 요구하는데요. 저희 랭코드는 도입 첫날 바로 배포가 가능하고 데이터가 추가되거나 내용이 바뀌는 경우에도 업체에 연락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학습을 하기 때문에 그런 운영상의 난이도가 매우 적은 효율적인 솔루션이라는 것이 강점입니다. 저희 랭코드의 이런 운영상의 난이도나 혹은 정확도 등 차별성에 주목한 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나 혹은 본사 쪽인 다임러 그룹과 피오씨를 진행했고, 또한 현재 케이비 헬스케어와도 그런 차별성에 주목하여 다방면의 피오씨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희 솔루션은 분야를 가리지 않고 이러한 에이아이가 필요한 곳에 빠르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적용이 가능한 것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저희 랭코드가 해결하고자 하는 것은 사람이 반복적인 노동을 하는 동안 창의적인 일을 못하게 되는 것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한번 들어온 질문을 처음엔 사람이 답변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사람이 똑같은 내용을 다시 반복적으로 답변하는 것이 아니라 에이아이 챗봇이 학습하여서 답변을 대신하고 그렇게 절약한 시간을 더욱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일에 쓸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저희의 미션입니다. 랭코드도 빠르게 성장하는 스타트업으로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더욱 많은 고객들에게 저희 솔루션을 알려드리고 일하는 방식을 바꿀 수 있게 하는 것이 이번 목표입니다. 그래서 사람과 에이아이가 협력해서 사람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창조적인 일에 집중하고 에이아이는 반복적이고 소모적인 업무를 자동화하는 것, 그러한 업무의 방식이 더욱 확산될 수 있도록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디지털 전환이나 클라우드라는 단어가 낯설게 느껴질 수 있지만은 사실 모든 분야에서 다 적용이 필요하고 도입이 이제는 필수적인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고려하는 것이 많고 어디에 물어볼지 망설여지실 때는 저희 랭코드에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컨설팅이나 구축 모두 빠르게 그리고 효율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